아, 아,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네, 안녕하세요. 김영웅 대표의 한 시에 월요 라이브 방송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장이 좀 부진한 뭐 그런 장이었고, 향후 좀 부진한 장이 예상되고 뭐 그래서 종목은 추천은 없고 글로벌 시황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뉴욕 증시는 이제 나스닥이 팔 주 연속, 에스앤피 오백이 육 주 연속 상승이었거든요. 네, 팔 주 연속 상승 후 쉬어가는 한 주가 되었다. 뭐 그렇게 해서 다우지수가 마이너스 영 점 육오, 나스닥이 마이너스 일 점 공일, 에스앤피 오백가 마이, 에스앤피 오백이 마이너스 영 점 칠칠 퍼센트 하락했어요. 하락한 배경은 그거예요, 그죠? 이제 칠월 fomc 회의에서 칠월 fomc, 칠월 fomc 회의에서 그냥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이 칠십육 퍼센트 이상, 예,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이 높아진 거죠. 그러면서 증시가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일부 조정받는 것 같습니다. 이번 조정은 어떻게 보면 뭐 당연한 거죠. 어, 조정 안 받는 게 더 이상합니다. 어, 당연한 것 같고요. 어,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이제 뉴욕 증시 일제히 하락하면서 주간 기준 두 번째, 두 달째 이어졌던 상승 행진을 멈췄다. 삼 대 지수, 이번 주는 삼 대 지수 모두 일 퍼센트 이상 하락했다. 어, 에이엑스에스 인베스트먼트 씨이오 그렉 바숙은 투자자들이 미국의 경기 침체와 글로벌 경기 부진에 대한 두려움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 인플레이션 수준이 여전히 높고 연방준비제도는 아직까지 방향성이 모호하다. 파월 연준 의장이 그 하원 의회에 나가서 그런 말 했어요.
어, 연준 위원들은 앞으로 금리를 두 번 정도 더 올릴 수도 있다, 이렇게 발언을 했었고요. 어, 그 다음에 칠월 fomc 회의에서는 그날, 그날 라이브로 결정하겠다. 회의 중, 회의 중간의 상황을 보고 그때 그 시점에서 나온 각종 수치를 보고 기준금리 인상 여부를 결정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Magnificent Seven, 뭐 이렇게 큰 대형주, 대형주. 애플은 장중 최고가를 기록했으나 마감 때는 소폭 내려서 마감했고, 테슬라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엔비디아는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 일 점 삼 퍼센트 좀 일제히 하락했어요. 최근 에이아이 관련주, 예, 가열 논, 가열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단 또 좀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페드의 파월은 거의 모든 fomc 위원이 다소 더 많은 금리 인상을 기대한다고 말했고요. 의회 하원에서의 반기 증언에서 에, 제롬 파월은 계속해서 fomc 회의의 거의 모든 위원들이 이천이십 년 말까지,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금리를 다소 더 인상할 필요가 있다고 말을 했다. 이렇게 말을 해서 칠월 fomc 회의 때까지 기준금리, 기준금리가 인상된다는 그런 우려감이 있다면 증시는 생각보다 약세를 보일 가능성도 있어요. 강하게 가고 두려움이 있으니까. 자, 제이피 모간에서는 올 연말까지, 올해 연말까지 침체가 이어질 것인데 그것은 미지에 알려지지 않은 리스크로, 리스크가 커지면서, 커지면서 연말까지 침체가 이어질 것 같다. 이렇게 발언을 했어요. 제이피 모건에 따르면 금리시장의 급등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의 급등에도 불구하고 경제는 여전히 향후 구 개월 이내에 침체기에 접어들고 있다. 은행은 불안전한 경제로 인해 주식시장의 하반기에도 매도 위험에 처할 수 있다고 말했고, 제이피모건 또 다른 알려지지 않은 미지의 재포장 위험이 있다. 이렇게 해서 알 수 없는 어떤 리스크가 아직도 남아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최근에 또 이제 제기되고 있는 에이아이 붐이 닷컴 버블과 같지 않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데이빗 리젠버그나 제레미 시걸 및 다섯 명의 다른 전문가들이 의견을 냈는데, 거품이다 말하는 사람들의 의견과 아니다, 거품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의견을 여기 이제 다 실어놨어요. 처음에는 이제 거품이라고 말하는 사람이겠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마이클 하트넷.
에이아이가 인공지능이 현재 베이비 버블에 있으며, 여기서 인터넷이겠죠. 여기서 에이아이는 과거의 버블닷컴의 인터넷과 같은 거겠지. 인터넷과 같은 올바른 것에 있든 주택과 같은 잘못된 것에 있든 자산 거품은 항상 손쉬운 돈에 시작되어 연방준비은행 금리 인상으로 끝난다고 말했다. 제임스 페니는 티에이엠 자산관리인 제임스 페니는 수익에 에이아이라는 단어를 언급하는 회사들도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닷컴 시대와 매우 흡사한 냄새가 난다. 시장이 스킬을 조금 넘어선 것 같다. 여기서 내려올 확률이 훨씬 더 높다. 유비에스의 아트캐시는 에이아이가 닷컴의 새로운 미니 버전이 될 것으로 생각한다. 당신이 듣는 모든 것을 신약과 의학에서 모든 유형의 예측 가능성에 이르기까지 에이아이의 변곡점을 갖고 가질 것이다. 그래서 뭐 좀 버블이 있다, 이렇게 막 생각을 하는 거죠. 그거 말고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웨드부시 증권의 댄 아이브스, 기술주가 닷컴과 같은 자산 거품 또는 가치평가를 고려할 때 붕괴 직전에 있다는데 동의하지 않는다. 이 분야가 인터넷 출현 이후 붐과 유사한 구십오 년 순간에 맞춰져 있다고 생각하는데, 지난 구 개월 동안 기술 부문 전반에 걸친 막대한 비용 절감, 안정적인 기업 지출 및 탄력적인 소비자로 인해 우리는 에이아이가 인터넷이 시작된 이래 우리가 본 가장 혁신적인 기술이기 때문에 구십오 년은 아니라는 거지. 닷컴 버블과 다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레미 시걸의 와튼 재무부 교수는 에이아이 가대 광고를 거품으로 보지 않는다. 닷컴 시대에는 수익이 없는 기업들로 엄청난 가치평가가 있었지만 지금 기업들은 수익을 내고 있다. 댄 라주의 트레이디어는 핀테크 중개회사의 씨이오인 댄 라주는 에이아이 채택을 닷컴 버블과 유사하게 보는 것은 잘못이다. 구십구 년 회사 가치평가와 미친 피이알의 비율은 결코 실현되지 않은 회사가 인터, 인터넷을 통해 즉시 실현했다는 완전히 입증되지 않은 이론에 기반했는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에이아이 혜택은 바로 여기 바로 지금 실현되고 있다는 거지, 이게 에이아이가. 그래서 이거는 거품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증시는 이제 정리 요약하자면, 첫 번째는 일 단계는 그 첫 번째는 이제 칠월 fomc 때까지 기준금리 인상 우려가 있어서 증시가 이대로 추가 상승하기 쉽지 않다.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일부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에이아이 관련된, 인공지능 관련된 게 저건 아니라는 거지. 그 에이아이 그 인공지능 관련된 그게 저건 아니라는 거지. 거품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조정을 받아도 강하게 받는 게 아니고 일부 소폭 조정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막 그 두려워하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고요. 또 이런 장에도 또 가는 장은 또 가요. 계속 가는 장은 또 계속 상승할 수 있으니까 너무 두려워할 거 없습니다. 저희 요거는 이제 뭐 저희 현대인프라코어 우리 매수 수익률 자랑 뭐 이런 건데 여기서 매수해서 그죠? 그래서 굉장히 크게 수익 중이었던 것 같고요. 두산 에너빌리티도 우리 이제 여기서 매수를 해서 어 굉장히 크게 좋은 흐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저는 뭐 급등 직전에 매수를 해서 예상과 다르면 짧게 손절하고 예상대로 상승하면 수익을 길게 끌고 가는 그런 매매 전략을 하고 있죠. 최근에는 하나 둘씩 예, 현금 비중을 늘리고 있는 뭐 그런 추세고 있고요. 오늘 뭐 또 새로 한 종목 살려냈더니만 현대건설 있잖아요, 그죠? 삼십억, 사십억 달러에 사우디에서 수주했다는 소식에 살려냈더니만 이미 급등을 해버려서 어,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은 사지 않습니다. 자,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우리 글로벌 증시에 대해서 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혼자 어려우신 분들은 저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오늘 김영웅 대표의 한 시의 월요 라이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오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